한 주간도 행복하셨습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 말씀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사탄이 주는 것들은 충동적인 게 참 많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주는 것은 감동이 많지요. 충동적이라는 것은 일방적입니다. 그래서 자극할 뿐이지요. 하지만 감동은 인격적입니다. 소통이 가능한 것이고 주고받는 겁니다. 그래서 힘들지만 성장도 있지요. 하나님이 주신 감정을 좀 살펴보면 참 많은 감정들 중에 기쁨이라는 감정이 참 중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라고 외치지요. 기뻐하는 인생보다 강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인물들이 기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절대적으로 기뻐할 수 있는가? 이 절대 기쁨의 비밀이 무엇이었을까라는 거죠. 그 이유는 감정의 주도권을 하나님이 붙잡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삶의 중심, 감정의 중심에 내가 있으면 흔들립니다. 하지만 중심이 하나님께 있으면 기쁨을 빼앗길 이유가 없게 되는 거죠. 부흥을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외치지요. 그런데 그것을 꼭 내가 해야만 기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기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니어도 됩니다. 누군가가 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뻐지는 거예요. 기쁨이 무너지는 이유는 자기애, 자아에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했지요. 다시 이야기하면 그분은 커져야 한다. 그러나 나는 감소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날은 무한 경쟁 사회입니다. 그리고 자기 피알 시대지요. 다른 사람을 패배시키고 내가 올라서는 시대입니다. 내가 흥하고 너는 패해야 된다. 이 논리가 성립되는 시대인데 세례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흥하고 나는 쇠하고. 이게 세례 요한의 인생관이에요. 특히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여기에 절대 기쁨의 비밀이 들어있는 겁니다. 내가 망하면, 내가 쇠하면 기쁘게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상하죠? 이 말이 무슨 얘기냐? 어깨에 힘 빼고 내려놓으라 이겁니다. 그 모든 것들에 있어서 내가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흥하면 나는 덩달아 기뻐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내 모든 삶에 있어서 모든 것들 하나님께 맡겨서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야말로 내가 기뻐하는 삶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나의 기쁨을 위해서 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쁘면 하나님이 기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쁘면 내가 기쁜 거예요. 나의 기쁨을 위하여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신앙생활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승리합시다.